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이 위안부 집회에 처음 나오게 되었는데요. 그동안 여러 어르신들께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이게 여러 궂은 날씨에도 이게 늘 수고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도 이 위안부의 진실에 대해서 알게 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습니다. 저도 뭐 이렇게 젊은 세대에 속하기 때문에 자라오면서 제가 배운 교과서로서는 당연히 일본이 큰 문제 있고 잘못된 걸로 배웠는데 돌이켜보면은 지금 현재는 과거의 역사가 쌓이고 쌓여 현재가 이루어진 겁니다. 일본 잘못했죠. 잘못한 거 많은데 그러면 우리가 받은 피해에 대해서 잘못을 만약에 요청을 하고 반성을 하라고 말을 하려면은 그러한 기준은 공명정대하게 돼야 됩니다. 역사를 돌이켜보면은 일본이 우리나라를 지배한 건 36년에 불과하고 그동안 물론 피해를 준 건 많지만 그보다 더 지금보다 최근의 일인 6.25 전쟁에 대해서 북한과 중공군이 우리 국민들의 피해를 대해서 한 번이라도 그래서 잘못에 사과하라거나 배상하거나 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? 또한 그전 해방 전후에 소련군이 북한 지역에 들어왔을 때 소련군에 의해 북한 여성들이 얼마나 많이 강간을 당했는데 그런 것에 대해서 항의한 적이 있습니까? 없어요. 그 전에 과거를 돌아볼까요? 청나라에 우리의 조선의 젊은 여성들이 수없이 끌려갔는데 그런 것에 대해서 항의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? 만약에 저들이 주장하는 게 정의라고 한다면은 그 정의의 잣대는 똑같이 그런 공명정대하게 됩니다. 중국 대사관 앞에도 시위한 적이 있습니까? 없어요. 정말 과거는 과거일 뿐인데 물론 그 시대, 지금의 기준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 관점에서 나라가 망한 이후부터 밝혀보고 누가 나라를 팔아먹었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바라보지도 않은 채 그저 사실만 그 사실도 아닌 것을 과장하고 그게 부풀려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거짓을 강요하는 이러한 것은 이제 지양돼야 됩니다. 정말 피해를 본 것이 맞다면 모든 피해에 대해서 정말 공명정대하게 다 해야 되는데 저들의 정의는 선택적 정의고 저들의 피해는 선택적 피해입니다. 이제 우리 국민들 지성이 깨어나서 정말 뭐가 선이고 뭐가 악인지를 분별해야 될 줄을 압니다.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와 인권이 그저 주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선조들이 피와 땀으로 이렇게 이루어 놓은 것 때문에 저들도 저런 주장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근데 그러한 고마운 것은 하나도 고마워하지도 않은 채 또한 지금의 일본은 과거의 일본이 아닙니다. 우리나라에 지금 세워졌던 수많은 공업화, 산업화 모든 등을것이 일본에 도움이 된 것이 있습니까?
그런 혜택은 우리가 다 누리면서도 정작 그 작은 그 피해를 크게 부풀려가지고 계속해서 사죄하라, 사죄하라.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 사죄 많이 했어요, 일본이. 근데 사죄한 것은 사죄하면은 또 말하기를 그 사과는 진정한 사과가 아니다. 그러니까 저들의 목적은 사과를 받는 거의 목적이 아니라 대한민국과 일본이 끝없이 반목해서 싸우도록 만드는 것이 목적이고 그 과정에서 자기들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것이 목적일 뿐임을 우리는 지금까지 살펴보았습니다. 이제 국민들은 지혜롭게 판단하셔서 저들의 거짓 조작 선동에 속지 않고 미래지향적으로 한일 관계가 좋아지기를 우리가 노력하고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